응? 그렇죠. 사이즈가 어디 나와 있지? 80. 연습은 해야지.
응.
연습. 아, 너무 세. 나 그러면 도전. 아!
아, 너 뭐 한 거야? 오케이, 그냥 가자. 자, 어떻게?
가.
먼저 이긴 사람이?
그래. 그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중에 알았어. <laughs> 오! 위치는 요 잠깐만, 끝으로 해야겠지?
대박인데?
여기 여기 여기.
아, 왜 이렇게 잘해?
끝선이에요, 끝선. 끝났어.
어, 번외편. 어?
아,
꽤 잘한다, 그래도?
아, 점점. 오.
가보자. 가만히 있네.
뭐 찍어요? 오랜만에 외출입니다. 조리원 퇴소하고 계속 요술이랑 집에 있고 지금 처음 바깥으로 나온 거예요. 택배 보낼 일이 있어가지고 3주 만에 바깥에 나오면 이런 느낌이구나. 아, 겨울도 다 갔네요. 옛날에는 이 바깥을 나오는 게 정말 별일 아닌 일이었는데 이제는 나올 수 있어야 나오는 거네요. 그렇게 보니까 모든 게 다 새로워 보인다. 편의점 하나를 가는 것도 소중한 것들이었구나. 언제 이렇게 요술이랑 함께 손을 잡고 이렇게 바깥을 나와서 구경도 해보고 하려나? <laughs> 금방이겠죠? 아기가 하루하루가 모습이 달라져요. 목소리, 울음소리, 웃는 표정, 발 모양 다 달라져요. 아기가 너무 쑥쑥 커서 너무 아쉽다 그러잖아요. 조리원에 있을 때랑 지금이랑 얼굴이 너무 달라져가지고 조리원 때를 자꾸 떠올리게 되고 그러네요. 하지만 언제나 지금이 제일 소중한 거니까. 아, 그래도 손이 시렵다. 겨울이긴 겨울이네. 그리고 이제 33일 오늘 됐거든요. 요술이 태어난 지. 와, 진짜 아기가 하루하루 쑥쑥 큰다는 거를 정말 체험하고 있어요. 지금 못 입는 게 벌써부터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 동생도 딸이 곧 태어나기 때문에 이제 못 입는 것들 동생한테 이제 물려주려고 합니다. 이제 속싸개도 졸업입니다.
타라! 100 조금 안 되게 유축했습니다. 저 원래 조리원에서 정말 바닥 찰랑찰랑 거렸었거든요. 그때부터 지금 이제 42일째. 오, 이제 100 가까이 되고 있어요. 많이 나와봤자 40. 거기서 조금 더 나오면 50. 그 이후로 진짜 틈나는 대로 계속 요술이한테 모유를 먹여보려고 했거든요. 모유를 먹인 만큼 모유 양이 느네요. 신기하다 정말. 이제 여기까지도 갈 수 있겠지? 계속 열심히 먹이면? 이제 이거보다 조금만 더 나오면 나중에 혼합으로 안 가고 진짜 모유로만 줄 수도 있을까요?
하는 걸로 하자.
이러다가 오늘은 또 8시에 자는 거 아니죠? 1시간씩 늘어나거든? 그래도 다행히 마지막 수유하고 통잠을 자, 6시간 정도. 잠은 확실히 늘었는데 한번 자면 통잠을 자주긴 하는데 잠들기까지가 오래 걸려. 요술이 잘했어. 통잠 자고 아주 잘했어. 사실 한 30일 정도 됐을 때? 20일 정도 됐을 땐가? 생각보다 통잠을 요술이가 빨리 자주는 거예요. 그래서 4시간, 5시간 이렇게 밤에 자더라고요. 그래서 우와, 이렇게만 자줘도 괜찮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밤낮이 지금 점점 바뀌면서 낮에 푹 자고 저녁에 잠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하더니 새벽 2시에 잠들고 그 다음날은 3시에 잠들고 그 다음날은 4시, 다음날은 5시, 그리고 어제는 7시에 잠이 들었어요. 요술이가 밤을 샌 거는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오전에 통잠 자줘서 저도 덕분에 통잠을 잤어요. 아, 그나저나 밤에 잠이 안 들어서 큰일이네. 이렇게 낮에는 커튼도 다 치고 불도 켜고 밤에는 다시 커튼 닫고 방도 어둡게 하고 하거든요. 그걸로 안 되네. 그래도 점점 수유텀이 조금씩은 길어지고 있고 이 통잠도 점점 늘어나고 있네요. 잘하고 있어 요술아. 오늘도 잘해보자. 어제 새벽에도 같이 잠들어 보려고 같이 노력을 해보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동지애가 생긴달까? 급성장하는 이 시기에 함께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힘들지만 그래도 그만큼 요술이랑 더 끈끈해지는 걸 느껴요. <laughs> 쭈쭈! 하늘 자전거, 하늘 자전거. 엄마 기분 좋게 해주는 거잖아. 잘 잤냐고. 컨디션 회복! 어이구, 어이구. 무슨 말 하고 싶어? 엄마도 요술이 때문에 잘 자가지고 지금 아주 컨디션이 회복이 됐어.
동그라미.
<laughs> 아, 무슨 뽁뽁이 하나 포장 없이 <laughs> 요래 들어있냐? <laughs> 정말 정직하게 들어있다.
그냥 얹어놓는 거니까.
어,
여기서 이렇게?
어, 어.
지금은 애를 살짝 걸쳐.
아,
마지막에 응가 처리해줄 때는 거의 한쪽 발 허벅지를 들고서 하잖아.
어. 그치, 그치.
그럼 애가 발버둥 치니까 이게 아프겠더라고.
어. 음. <laughs> 귀여워. 꿈틀꿈틀, 꿈틀꿈틀. <laughs>